우리가 매일 버리는 이 페트병, 그냥 버릴 수밖에 없을까요? 아니요. 이렇게 옷으로 다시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이 옷. 사실은 수빈이들이 모아준 페트병으로 만든 티셔츠인데요. 지금부터 버려진 페트병이 어떻게 티셔츠로 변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네프론을 통해 모은 페트병을 실로 만들어준 한국섬유개발연구원입니다.
저희 한국섬유개발연구원은 섬유의 신소재 기술 개발과 기업 지원을 통해 섬유산업 고도화와 수출 경쟁력 제고를 위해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설립된 전문생산기술연구소입니다. 주로 의류 생활용, 산업용, 융복합 섬유 소재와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섬유산업 발전을 위해 기여하고 있습니다.
폐페트병 섬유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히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째, 페트병을 잘게 부수고 불순물을 걸러내 깨끗한 조각만 남깁니다. 둘째, 이 깨끗한 조각들을 녹여 작은 플라스틱 칩으로 만듭니다. 셋째, 플라스틱 칩을 고온에서 녹여 얇고 튼튼한 실로 쭉쭉 뽑아내면 옷이 될 준비 완료! 티셔츠 제작 과정에서 중요한 점이 있을까요?
섬유를 제조하는 공정에서 약간의 이물이 함유되어 있으면 장섬유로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리사이클 칩을 제조하거나 섬유를 제조하는 공정에서 여러 단계의 필터링 공정을 통해 이물을 제거하는 기술이 필수적으로 적용되어야만 됩니다. 따라서 수퍼빈은 인공지능 로봇인 네프론을 이용하여 재활용이 가능한 고품질의 원료를 선택적으로 선별해서인지 리사이클 칩을 제조할 때 작업성이 매우 우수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수퍼빈과 한국섬유개발연구원의 협업, 어떤 기대 효과를 바랄 수 있을까요?
쓰레기를 수거하는 인공지능 로봇 시스템과 이를 고순도의 원료인 플레이크로 제조하는 시스템을 구축한 수퍼빈과 함께 우수한 고순도 플레이크 칩 제조 기술과 섬유화 기술을 보유한 한국섬유개발연구원이 함께 협업함으로써 쓰레기가 리사이클 섬유로 재탄생되는 자원 선순환 경제 시스템 체계 구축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짜잔! 이렇게 공정을 거쳐 탄생한 페트병 티셔츠를 늘 수퍼빈의 최전방에서 힘쓰고 계신 필드마스터 분들께 제일 먼저 드려보았는데요.
드디어 나왔다. 와, 되게 뭔가 전문성 있게 잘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느낌이 어떠신가요?
이제 정확하게 어디에 소속돼 있는지 소속감도 더 들고.
유저분들한테 좀 잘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 하나 더 생겼다? 이제 어머님들, 아버님들 이렇게 회수한 걸로 이거 회사에서 직접 만든 옷이다. 이렇게 새로운 옷으로도 재탄생할 수 있다. 약간 이런 부분 설명해 줄 수 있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퍼빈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페트병이 그냥 쓰레기가 아니라 새로운 자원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또한 그동안 수빈이들이 깨끗하게 배출해준 페트병이 어떤 변화를 만들어가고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보여주고 싶었답니다. 앞으로도 일상 속 작은 실천을 통해 멋진 변화를 만들어가 주실 거죠?